1장에서 13장 말씀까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실 때 아브라함과 이삭 그리고 야곱 이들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지만 여호와로는 알리지 아니하셨다. 그래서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여호와가 어떤 분이신지를 밝히 드러내셨다. 그러면 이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리고 홍해로의 길을 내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이끌어내셨다. 그러면 그때 일어난 이 표징을 보면서 그 표징을 경험하고 난 후에는 어떤 문제를 만난다 할지라도 제대로 그 표징을 이해했으면 그 문제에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어야 맞겠죠. 그런데 정말 그런 일들이 우리들 가운데 생기느냐, 참 그게 어렵습니다. 그것이 어려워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모세와 아론도 만나를 먹었는데, 만나를 지금 먹고 있어요. 애굽에서 나왔고 만나를 먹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고기를 주신다고 하니까, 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짐승들을 잡은들 족하겠느냐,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하면 주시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믿지 못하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식으로 대답을 합니다. 반문하는 거죠, 사실은. 그것은 애굽에서 있었던 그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해서 제대로 몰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고 그 일로 인하여 기뻐하기도 하고 때로는 무서워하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홍해를 건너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한 것처럼 그렇게 하는데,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를 바르게 아는 일은 생각처럼 우리가 제대로 못 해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피부로 느끼면서 눈으로 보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하여서는 이야기할 수 있고 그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에 대하여서 바르게 깨달아 하는 일은 이것은 참 이게 어려운 것 같아요. 이 문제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애굽에서 애굽의 군대를 수장시키고 그리고 이들을 이끌어내서 광야로 인도하셨어요. 그리고 광야에서 자연 환경 때문에 그들은 죽지 않았고, 그리고 배고파서 죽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것만 하더라도 사실은 어마어마한 기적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기적을 못 봐요. 그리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일들을 해요. 그 무엇 때문에 그러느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환경적으로 조금 어려우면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하시는 일들을 바르게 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아 아는 것, 그게 정말로 중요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칭찬받은 믿음이 있죠. 그렇죠? 백부장을 예수님이 칭찬하셨죠. 예수님의 권세에 대한 것들을 바르게 이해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 자녀 때문에 온 엄마야 믿음, 그렇죠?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먹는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이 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본질적인 것들에 대해서 바르게 깨달아 아는 것을 하나님은 참 좋아하시고 칭찬하신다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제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이제 10가지 재앙들을 한번 그 표징을 한번 우리가 이제 좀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10가지 이 기적들은요, 기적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는 교훈도 아니고, 그리고 또 누구요? 애굽 사람들에게만 주는 교훈도 아니고, 사실은 이것은 애굽 사람과 하나님의 백성과 그 소문을 듣는 사람, 다른 민족들까지도요, 나라들까지도, 사람들까지도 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알기를 원하셨죠. 나중에 이제 여리고성에 갔을 때 기생 라합은 예전에 하나님이 하셨던 일을 그때까지 기억하고 있다가 믿음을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통해서 그것을 듣는 사람들까지도 다 믿음에 반응을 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면 첫 번째부터 우리가 이제 쭉 지금 우리가 이제 그 지금 10번째 재앙까지 왔잖아요. 표징까지 다 봤는데, 그런 표징들을 보면 지금까지는 뭐라고 그럴까요? 뭐 물이 피가 돼서 고통을 겪는다, 그런 일 없었고요. 그 다음에 개구리가 막 올라와서 온 천지에 있는 것도 그것도 경험하지 못했고, 티끌이 이가 되는 일, 그리고 또 파리가 막 많아가지고 생기는 일, 그 다음에 가축이 이렇게 죽는 일, 그리고 악성 종기가 나는 일, 그리고 우박으로 이렇게 고통을 겪는 일, 그 다음에 메뚜기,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어둠, 그리고 이제 장자, 이렇게까지 오는데요. 지금까지, 즉 뭐냐면 애굽이 생긴 이래로 이런 일은 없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일들을 경험하면서 애굽 사람들은 사실은 무엇을 깨달아 해야 되느냐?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이것도 사실은 실천에 옮겨야 되지만, 지금까지 역사, 애굽이 생긴 이래로 이런 일이 없었다 그러면 지금까지 그러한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뭐를 한 거예요? 은혜를 베푼 거였다고요. 은혜.
그러니까 그리고 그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는 것 중에 하나가 7년 풍년과 7년 흉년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애굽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강대국이 되었고 그리고 이런 큰 재앙들을 만나지 아니하고 그동안 평안하게 잘 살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큰 재앙을 내리지 않고 복을 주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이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보내지 않은 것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그들이 강한 나라로서 이렇게 존재할 수 있었던 것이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였구나. 그런 사실들도 사실은 알았어야 되죠. 그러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러면 어떻게 알아야 되느냐? 지금 뭐 그 파리가 생기고 이가 생기고 막 메뚜기가 생기고 막 개구리가 있고 막 이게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애굽 사람들이 무서워할 만큼 고민할 만큼 자손이 번성했다. 그러면 그 번성은 곧 누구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런 이런 일이 있었느냐? 그러면 하나님이었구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 때 겉으로 드러나는 일이 있어요. 뭐냐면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이것이 표면적으로 드러난 하나님의 메시지였고 그렇게 해야만 된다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있지만 그거보다 더 좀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어떤 일이 있느냐면 이 재앙을 통해서 아, 파리도 많아지면 우리에게 재앙이 되고 이게 <clears throat> 티끌도 어떻게 해요? 이것도 변해서 사람에게 불어서 막 악성 종기가 난다. 그러면 이게 이제 문제가 생긴다. 재를 뿌렸더니 그 다음에 그 티끌을 했더니 뭐가 생겨요? 이가 생겼다. 그러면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지금까지 어떻게 하셨다요? 은혜, 그 은혜를 베풀었기 때문이지 만일에 이런 일들이 우리 역사에 있었다. 그러면 우리도 이거 보통 큰 그 재앙을 큰 재앙을 만날 수밖에 없었겠구나. 그러면 지금까지 온 것이 누구의 은혜냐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 7년 풍년과 흉년에 대한 것을 분명히 보여주셨어요. 그때 애굽이 어떻게 해요? 아마 강대한 나라로 도약할 수 있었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그 세상에 많은 막 돈들이 다 애굽으로 몰렸고, 그 다음에 그때 누가 또 신처럼 여김을 받게 되냐면 바로가요. 왜냐하면 모든 토지와 이런 것들이 다 바로에게로 돌려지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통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라고 하는 그런 표면적인 어떠한 것들도 있지만 그 내면으로 들어가 보면 아, 우리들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도 자손이 애굽 사람들이 두려워할 만큼 자손이 번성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파리를 많게 하시고 개구리 많게 하시고 또 막 이도 생기게 하시고 이런 모든 것, 그 이 숫자가 늘어나는 것, 줄어드는 것, 이런 것도 하나님이 다 하시는 일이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하기에 그들이 이렇게 애굽 사람들이 두려워할 만큼 민족이 늘어났다. 그럼 이건 하나님의 은혜였다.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강한 나라로 그렇게 세우시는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 알았어야죠. 그런 은혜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 은혜를 발견하고, 또 우리가 이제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기적들을 통해서 구원해주고 이끌으셨는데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나타나지 않으셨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낼 때 여호와로 알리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에게 최고의 하나님, 정말 우리로 말하면 지금 유행하는 말로 얘기하면 빼도 박도 못하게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확실하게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일하셨다. 그래서 만일 이 출애굽 사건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지 못했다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을 아는 일은 안 되는 거예요. 그것만큼 확실하다.
그러니까 그렇게 확실하게 하나님이 일하셨는데, 그런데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하죠? 원망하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렇게까지 확실하게 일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호와시라고 하는 사실을 그들에게 분명히 보여서 알려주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제대로 못 만나니까 어떤 문제를 만나게 되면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기대하기보다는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해요? 원망하는 형식으로 나타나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에 대한 것들을 정말 깨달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이잖아. 말씀으로 다 창조하시잖아. 그래서 하나님이 뭐가 되시냐면 역사의 주인이 되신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고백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그렇게 고백은 하는데 막상 우리 앞에 있는 문제를 놓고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제대로 고백 못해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고백은 하고 역사의 주인이시라고 하나님은 뭘 고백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하나님을 우리의 믿음으로 정말 만나거나 고백하지 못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엄청난 것들을 경험하고도 그리고 홍해 앞에서 원망하고 마라의 쓴물 앞에서 원망하고 광야에서 계속 원망을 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이 말씀을 나누면서 이런 얘기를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을 제대로 경험하거나 그 가치를 알지 못하면 애굽에서의 고통도 사실은 모르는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자유케 하셨는데 그 자유의 가치를 깨달아 알지 못하면 애굽에서 구속을 받았던 그 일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도 사실은 모르는 것이다. 그러니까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는 그 일을 이스라엘 백성은 무엇으로 받아들일 수 있냐면 숙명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제가 유튜버가 인도에 가서 여행을 하면서 가장 빈민들이 살고 있는 곳과 그리고 가장 부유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사는 곳을 이렇게 두 곳을 같이 가서 유튜브 방을 했어요.
그런데 그 잘 사는 사람들에 가서 이 인터뷰를 해요. 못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 살더라. 거기에 대해서 어떤 그 긍휼히 여기는 마음, 뭐 불쌍히 여기는 마음, 연민의 마음, 이런 것들이 있기를 바라는 <laughs> 마음으로 인터뷰를 하는데 그 사람들은 그걸 몰라요. 그 사람들은 타고나게 그렇게 타고났다 그렇게 생각하고 자기들은 이렇게 타고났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셔서 이스라엘의 본질, 즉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 백성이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못하는 거예요. 무엇도 못했느냐? 여호와로 알렸는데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얘기는 다시 뭐 하겠다는 얘기냐면 바로의 종이 되어서 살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인식을 제대로 못한 거예요. 그러한 일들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정말로 그 중요한 문제고, 이 문제에 대한 답을 분명히 가지고 있으면 우리 안에 풀지 못할 숙제는 사실은 없는 거예요. 그 제자들도 예수님이 하시는 여러 가지 그 기적을 보았잖아요. 그런데 기적을 보고 놀라워하고도 그 다음에 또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시면 또 놀라워해요. 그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때는 사도행전에 가보면 이제 알게 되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 앉은뱅이를 일으킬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경험한다고 해서 그것이 곧 우리의 믿음이 되느냐라고 하는 문제는 또 다른. 그래서 우리가 간증을 한다라고 얘기를 할 때 이 간증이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간증은 보통 어떤 것들을 중심으로 일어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를 구원해낼 때 10가지의 그 어떤 그 표징들 있잖아요. 그런 일들에 대한 간증이 대부분 주류를 이루잖아요.
근데 그런 일을 일어나서 내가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내가 이야기하는데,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아는 것은 그건 다른 차원의 문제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진짜 경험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그런 일들을 해야 한다. 자, 한번 우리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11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11장 1절로부터 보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보세요. 은금 패물을 다 구하니까 줬어요. 즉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이 승리한 거죠. 그러니까 승리한 사람들이 전리품을 갖잖아요. 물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일한 것에 대한 품삯이기도 하고 지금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대신해서 애굽 사람들과 싸워서 이겼기 때문에 이 전리품을 어떻게 해요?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요구해서 가질 수 있었던 거죠. 이렇게 싸워서 온전히 승리를 얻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구해서 다 갖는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보여주셨다고요. 그런데 이들이 나와서 홍해 앞에 섰을 때는 또 어떻게 해요? 애굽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한번 11장을 마저 보겠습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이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절을 하고 그렇게 해서 나가라는 거예요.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절을 하게 된다. 제발 나가달라. 우리가 다 죽게 생겼다. 이렇게 하지만 다음에 또 어떻게 해요? 또 쫓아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발견하고 만나지 못하면 우리는 항상 이런 반복적인 잘못을 저지르고 반복된 고통을 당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듣지 아니하리라고 하는 것이 뭐겠어요? 다시 추격하여 온다는 것 아니겠어요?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그래서 이제 유월절에 이제 있고 이제 처음 난 것과 처음 난 것들이죠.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죽게 되고, 그래서 이제 절하며 내보내요. 그러지만 또 이들도 어떻게 해요? 따라와요. <clears throat> 우리의 믿음이 정말로 견고해지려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만나야 되는데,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어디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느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게 되면 그 사람은 어떠한 문제를 만나더라도 그 문제와 싸워서 이길 수 있게 되고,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못 만나면 어떻게 되느냐? 항상 문제에 내가 이렇게 문제 때문에 고통을 겪으면서 문제에 부딪혀서 내가 지는 거예요. 그래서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밭의 비유를 얘기하면 그 돌밭이라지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면 결국에는 싹이 나오지만 결실을 못하는 것처럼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제대로 만나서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고백해야 되냐? 다니엘의 친구들처럼 어떻게 해요?
이 풀무불에서 우리를 건져내실 것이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어떻게 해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겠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도 역사의 주인이신 모든 것을 선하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의 손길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바르게 깨달아 알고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어떠한 일을 만나더라도 하나님 중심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